아, 욕심내지 말고 두 개만 바라자. 두 개만. 아! 조각 두 배 이벤트가 자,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일 회만 돌려봅시다. 오, 야, 이거, 어? 오늘의, 예, 오늘의 비틱은 저예요. 예, 제가 다른 모든 게임들과 저는 궁합이 안 좋았는데 삼국지 난무는 제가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예, 조각 수급 많이 하시길 바라고요. 오, 막 짜릿해. 여섯 개씩 나와요. 자, 어쨌든 몇 개 좀 녹였으니까 바로 뽑기하러 갑시다. <laughs> 자, 한 백 뽑을 할 건데 다이아가 조금 모자라 가지고 음, 과금을 좀 하, 하고 올게요. 자,
어, 왔군. 이만한 물건은 여기에만 있다고.
저는 어, 팔만 구천 원짜리 요거를 살 겁니다. 잠깐만요. 네, 구글 잔액이 많아요. 우리, 네, 잠깐 충전하고 올게요. 개인정보가 드러날 수도 있어서. 어, 드-, 개인정보 전혀 안 드러나네요. 그냥 바로 결제 완료되네. 자, 가봅시다. 자, 어, 오늘은 제가, 어, 자랑 게시판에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미련을 남기지 않고 삼만 다이아를 다 탕진할 겁니다.
얼마나 잘했습니다.
일단은, 예, 일반 뽑과, 예, 에스알 출석 뽑기도 다 할 거고요. 어, 제 뽑기 결과에 따라서 여러분들도, 어, 뽑기를 하는 게 좋은 건지 지금 공략 영상을 좀 만들고 있긴 한데 아마 내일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이, 이 뽑기 결과에 따라 공략의 내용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주인님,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여러분들도 모장 뽑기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뽑아봅시다. 예, 일단 가볍게 일반 뽑부터. <laughs> 망하시면 뽑기가 해지가 아니고 당연히 잘 나오는 거죠.
아, 근데 당연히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 삼국지 난무는 다른 게임들과 다르게 에스알, 에스알 확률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주 에스알들이 우르르르 나올 겁니다. 네, 우르르르 한, 한 번에 한 네다섯 개 나올 수도 있어요. 오늘 제가 되는 날이니까.
모두 얼마 남
아, 그냥 일 회권. 여기는 뭐, 네, 항상, 항상 알만 나오더라고요. 일 회권은. 자, 출석부터 갑시다. 자,
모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첫 뽑은 가볍게 삼 에스알부터 시작할까요? 출석 십 뽑. 자, 출석 십 뽑. 야, 제물로 삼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요. 오! 출석 삼 뽑. 오늘, 오늘, 예, 저의 날이에요. 오늘, 예, 혹시나, 어, 밥 먹다가 체할 것 같으신 분들, 잠이 안 오실 것 같으신 분들은 미리 영상을 종료하셔도 돼요. 아, 누구냐? 누구냐, 너는?
제 자신인지 아니면 제 재력인지 어느 목적이어도 상관없어요.
얘 누구냐? 원수님, 원소인가? 아, 예, 원소. <laughs> 아니, 착한 비치 말고 아직, 아직, 예, 아직 일 뽑이에요, 여러분. 아, 예. 네, 제갈량 건질만 하고요. 어쨌든 많이 필요하니까 일단은 많이 나왔어요. 아, 예, 일러스트가 훌륭한 공손찬. 자, 바로 갑니다. 망설이지 말고. 자, 출석 뽑기는 좋았어요. 자, 이제 십 뽑 갑니다. 자, 백 뽑 갑니다. 백 뽑. 여기서 일단 두 개. 얍! 오! 자, 평타. 네, 평타 치고 있어요. 유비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넌 누구냐? 오!
왕과 나라는 백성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유비가 나왔어. 뭐야?
저는 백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일 뿐입니다.
지금 이거 음성인식 되는 건가? 에이아이야 이거? 오, 소름. 오늘 왜 이래? 갑자기? 어, 예. <laughs> 갑자기. <laughs> 오, 이, 야, 이 약간 이상한데? 뭐지? <laughs> 비츠 두 번 안 됩니다. 어, 뭐 좋아요. 에이, 그래, 말하는 대로 되니까 다음에는 한 네, 네 개 갑시다. 에이, 말하는 대로 되니까 다음엔 네 개 가자. 오늘의 비틱은 나다. 에이, 다음은 네 개 가자. 자, 말하는 대로 된다 오늘.
자, 네 개. 얍! 오! 뭐야? 네 개는 아닌데 세 개나 나왔어요? 어? 오늘이 날인가 봐. <laughs> 친구들 모두 비추느를 준비는 아니고. 어? 요, 요게, 요게, 요런, 요런 게임이 아닌데? 뭘, 뭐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지? <laughs> 네, 신, 신고는 하지 마시고요. 어?
제가 가진 힘을 주군을 위해 쓰겠습니다.
네, 하면. 어, 아, 제가 요런 사람이 아닌데, 어, 이 삼국지 난무가 나랑 잘 맞나 봐.
일반 조금 거칠지만 도...
아닌가, 지금 한빛소프트 보고 있나, 지금? 자, 편안하게 갈게. 이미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laughs> 뒷광고 아니고요. 아, 예, 저는 앞광고는 받긴 했는데, 아, 이거는, 네, 조작과는 무관합니다. 예. 아, 여러분들 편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 너무 잘 나오네. 아, 예, 두 개. 어, 근데, 음, 가끔씩 막 한 개도 나오긴 하던데, 왜 이렇게 오늘 잘 나오지? 아, 장비. 아이, 시-, 하면. 아, 신규 캐릭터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 계속 갑시다. 예, 올인할 때까지, 올인 날 때까지. 지금 거의 한 오십 뽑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께 불편을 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그냥 난무가 잘 나오나 봐요. 아! 자, <laughs> 여러분이 보고 싶어 하는 거 나왔어요. 아마 요런 걸 많이 기다리, 기다리셨겠죠? 아. <laughs> 편안이 아니고. 뭐야, 오십, 오십 뽑에 열한 개면은 그냥 확률대로 가는 거잖아. 지금 뭔가 앞에 뭔가 잘 나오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지금 뭔가 현혹되고 있는데 오십 뽑에 열한 개면은 그냥 확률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가 아니고. <laughs> 나도 네 개. 자, 나도 네 개 한번 할 수 있다. 자, 네 개. 이번에 이쪽? 아! 아니야, 좋아. 두 개는 평타야. 에, 두 개는 평타예요. 원하는 캐릭이 지금은 손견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음성인식 했나 보다. 송, 손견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소첩은 다른 나라에서 온 사람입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죽은 미래에는 밝은 빛이 비출 것입니다.
을파소.
아, 조조. 괜찮긴 한데. 아, 예. 손견이나 손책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을파소 말고. <laughs> 을파소가 아니고. 자, 네 개 갑니다. 네 개. 자, 손견이랑 네 개 갑니다. 자, 얍! 오! 세 개! 오, 뭔가 좀 잘 나오고 있어요. 지금 확률을 살짝 상회했죠? 완, 엄청 상회하진 않았고. 자, 이제 여기서 손견만 하나 딱 나오면은, 아, 아, 하우변 많이 나오네. 아, 아.
일단 두목이라고는 하겠지만 나와 넌 대등해.
아! 에, 뭐, 동탁도 괜찮아요.
그 점 잊지 마.
에, 좋죠. 뭔가 오늘 좀 잘 나오는 듯한 느낌이에요. 에, 좋아요. 한 두 번 남은 것 같은데? <laughs> 자, 자, 한 두 번 남은 것 같아요. 그냥, 어, 약간 중상타로 가고 있어요. 약간 중상타로. 그냥 엄청 차, 최상은 아니고, 여기서 한 번에 네 개로, 아! 이비 방장, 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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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비. 아, 기신대로, 확, 기심처럼 확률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아, 아, 씨, 조조 좋긴 한데. 나는 신케이가 조금 더 필요한데. 자, 마지막인가? 아니면 하나 더 남았나? <laughs> 아니, 쟤 잘 나와야죠. 왜 화를 내세요? 잘 나와야지. 네. 한, 아, 욕심내지 말고 두 개만 바라자. 두 개만. 아! 아, 여러분 뽑기 하지 마세요. <laughs> 차곡차곡 패키지 사는 게 이득인 것 같아. 아, 장비만 나와. 손견이나 손책 어디 간 거야? 자, 마지막 뽑기인가봐. 자, 마지막은 깔끔하게 에스알 네 개로, 어, 화려한 막을 마칩시다. 에스알 네 개로 깔끔하게. 얍! 아!
아! 아, 잠깐만. 마지막에 삼 연속 지금 에스알 한 개 나왔죠? 아니, 지금 <laughs> 아니, 지금 소실어부님께서 확률을 체크해주고 있는데 백 뽑에 열아홉 개야. 백 뽑에 열아홉 개면은 진짜 딱 확률대로 나왔어. 야, 이거는 진짜 진짜 확률 게임이구나. <laughs> 재밌는 소리 아니라. 자, 신캐 송견 나와라, 송견. 아! 아니, 신캐를 말했는데, 아, 아, 요, 여기 신캐 말고 정량이 뭐야. 가슴 손신데. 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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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어? 잠깐만요. 마지막 있어요. 여기서 송견이 나올 건가 봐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마지막. 네, 제가 마지막 뽑기도 잘하거든요.
거두지 않겠습니다.
자, 아직, 예, 안심하기 일러요. 마지막 한 발이 남았어요. 자, 마지막 한 발이 남았어요. 여기서, 어, 에스알 네 개를 뽑아서 확률을 뒤집고 송견을 뽑아가겠습니다. 얍! 아! <laughs> 아, 이 초반에 좀 비틱이었는데. <laughs> 아, 귀신 같네, 이거. <laughs> 세즈테르 방송 맞네, 이거. <laughs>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 예, 여러분들, 네, 재물 삼아서 좋은 거 많이 나오시길. 그래도, 예, 송견은 줘야지. 아! 아이씨! 손상이. 하... 뭐야, 이건 또. 하, 이거 방금 전에 본 것 같은데.
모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뽑기 하지 마시고요. 네, 군량미 모아가지고, 예, 차곡차곡 조각작 하세요.
모든 술책은 간파했다.
뽑기는 그냥, 네, 열흘 출석 그냥 에스알 출석 체크로만 하시고, 이거 꽝이야. 아, 여러분 뽑기 하지 마세요. 예, 꽝. 나도 이제 안 한다. 예, 나중에 장신구나 좀 돌려봅시다. <laughs> 꽝이야, 꽝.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나는 삼국지 난무랑 궁합이 좋은 줄 알았지. 아니었구나.
<laughs>